자랑스럽고 사랑하는 그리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선수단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체육가족 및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장 윤홍근입니다. 먼저 바쁘신 국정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천이십이 이십사 회 베이징 동계올림픽 선수단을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김부겸 국리, 국무총리님과 또 문화체육관광부 황희 장관님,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채익 위원장님과 또 국민의힘 대선 후보님이신 윤석열 후보님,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님, 그리고 베이징 동계올림픽 대회 준비를 위해 많은 관심과 정성을 기울여 주신 회원 종목 단체장님을 비롯한 체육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제이십사 회 베이징 동계올림픽 선수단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시고 또 우리 대한민국 선수단에게 모든 힘을 다 실어주고 계시는 이기흥 대한체육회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특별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은 이번 이천이십이 이십사 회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여섯 종목에 백이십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합니다. 우리 선수단은 코로나 십구 등 어려운 상황하에서도 지난 사 년 동안 오랜 동안 쌓아온 기량을 이번 기회에 정정당당하게 발휘하여 정말 우리 대한민국 많이 어렵습니다. 물론 세계 모든 국가들도 어렵습니다만은 이럴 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과 꿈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베이징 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가대표라는 자부심을 안고 우리가 사 년간 갈고 닦은 모든 기량과 열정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그 뛰어난 투혼을 발휘해서 승부를 펼치고, 어, 또 아이오씨 베이징 올림픽위원회에서, 어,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위하여 마련한 플레이북을 철저하게 준수해서 우리 선수단 한 사람도 이러한 안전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대회를 치를 수 있도록, 어, 올림픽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어, 베이징 관계자 여러분들과 함께 사전에 조율해서 가장 편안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성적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우리 총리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스포츠는 우리 국민들에게 건강과 기쁨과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성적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지난 사 년간 갈고 닦은 우리 이 자리에 모이신 선수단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의 기량을 후회 없이 한없이 펼칠 수 있는 그러한 지구촌의 축제의 장이 되기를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대한체육회 관계자들과 저희 선수단은 모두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여러분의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여러분에게 박수와 힘찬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선수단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김부겸 국무총리님을 비롯한 우리 윤석열 대선 후보님, 또 안철수 대선 후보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우리 선수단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스포츠를 통한 기쁨과 감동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화이팅!